아, 쟤는 소름 끼치게 예쁘고 잘생긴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인기가 소름 끼치게 많냐? 쟤 뭐지? 그런 경우가 이런 <laughs> 경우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네, 우리 설탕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죠. 바로 얼굴 분석 시간입니다. 요즘에는 정말 얼굴 분석해주는 유튜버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제 채널은 특히 이성에게 인기 많아지는 관점에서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얼평해주세요라는 인스타 디엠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저한테 사진을 보내시면서 제 얼굴은 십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제가 어디를 고치면 칠의 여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칠의 여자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근데 이성에게 인기가 많아지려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얼굴에 끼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일단 귀티가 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웃음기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새끼까지 탑재하면 말해 뭐해, 완전 인기 폭발이겠죠. 이런 거는 성형수술로는 만들 수가 없는 분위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귀티, 웃음기, 새끼 넘치는 얼굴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걸 설명드리면서 이성이 끊이지 않는 인기 많아지는 얼굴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귀티를 결정짓는 곳은 바로 이 T존입니다. 여자분들이 가장 많이 성형하시는 곳이 바로 눈, 코 일 거예요. 근데 이쪽에 성형이 너무 지나치면 솔직히 싼티 난다 그런 말 하잖아요. 저는 일단 쌍수는 찬성입니다. 근데 눈을 특별히 더 짠다거나 코를 더 높인다거나 이런 거는 남자한테 인기 많아지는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쌍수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앞트임? 이것도 의사분이 추천을 하시면 하는 거고, 눈 사이 길이가 평균 정도 된다 그럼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코도 쉐딩이랑 하이라이터로 거의 커버가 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완전 여기가 고속도로가 아닌 이상 딱히 보형물 수술을 할 필요가 있나. 왜냐하면 이 코 보형물은 나중에 제거하시는 분들이 절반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코만큼 어려운 성형 부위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실 거면 처음부터 정말 제대로 된 곳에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부리코 같은 경우에는 뼈를 깎는 수술이 있는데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남자들은 여기에 사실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 눈에만 보이는 여러분만의 컴플렉스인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T존에서 어디를 신경 써야 되냐? 이 T존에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눈썹이랑 속눈썹이에요. 제발 이 눈썹에 신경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발이라고 하는 이유가 저한테 오는 거의 모든 얼평 디엠들이 공통점이 있어요. 정말 눈썹이 안 예쁘더라고요. 여배우분들이 가장 공들여서 화장하는 부분이 바로 이 눈썹입니다. 여러분 눈썹 정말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귀티가 나려면 이 정수리 쪽에 머리숱이 빵빵해야 되고, 머릿결도 반짝반짝거려야 되고, 헤어라인도 빡빡하게 채워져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눈썹은 여기 이 미간 있잖아요. 눈썹 사이 여기가 붙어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미간 길이는 이 콧볼 높이랑 거의 동일하게 디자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여기는 깨끗하게 미셔야 되고, 여러분 얼굴형에 맞는 눈썹 디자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어렵다 그러면 <laughs> 눈썹 문신 하시고요. 정말 그것도 싫다 그러면 앞머리로 눈썹 다 가리고 다니세요. 차라리. 그리고 눈썹이 너무 새카만 분들은 갈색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여기를 좀 색깔을 중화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오시는 모든 얼평 디엠들 여자분들 눈썹만 고치시면 훨씬 훨씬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웃음기, 새끼가 흐르는 유존. 어, 저한테 얼평해달라 하시는 분들 보면 남자분이든 여자분들이든 그 인스타에 들어가서 보면은 웃는 사진이 없더라고요. 이러면은 인기가 없습니다. 저한테 인스타 디엠 보내주시는 남자분들 보면 거의 다 웃통 까고 화장실 셀카나 뭐 헬스장 셀카 이런 사진들이 되게 많으세요. 세상 다 가진 표정으로 셀카 찍으시죠. 그리고 여자분들도 굉장히 도도하게 눈 동그랗게 뜨고 찍는 무표정 셀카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이런 거는 진짜 없으니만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제 말대로 웃는 셀카를 하루에 백 장씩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도 제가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했어요. 농담 아니고 하루에 백 장씩 웃는 셀카를 찍으시면 얼굴 생김새가 달라집니다. 안면 근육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리고 얼굴에 끼가 생겨요. 끼. 그래야 이성이 꼬입니다. 치아 때문에 만약에 웃는 게 너무 신경 쓰이신다 그러면은 진짜 그냥 긴 시간 동안 돈 들여서 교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싫다 그럼 치아 성형이라도 하세요. 예쁘게 웃을 자신이 없다면은 그렇게라도 돈을 쓰셔야 된다는 거죠. 이것도 싫다 그러면은 입을 다물고서라도 예쁘게 미소 짓는 셀카 백 장씩 찍기. 그리고 이성 앞에서 웃을 일이 있다 그럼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입 가리고 웃으시면 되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술 필러도 괜찮은데 뀨 입술, 듀 입술은 절대 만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웃는 입매 모양은 정말 중요한데 이거를 필러나 보톡스로 만들지 마시고 웃는 셀카 하루 백 장 찍기로 만드세요. 만약에 입술 필러를 하신다고 하시면 그냥 볼륨을 채우는 선에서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턱끝이 왜소한 것도 좀 귀티가 안 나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무턱이신 분들은 여기에 필러를 넣는 것보다는 그냥 보형물 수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필러를 넣으면은 디자인에 한계가 있어요. 이게 밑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됩니다. 안 예쁘겠죠. 이게 앞으로 이렇게 도톰해야 예쁜 건데 그래서 보형물 시술을 처음부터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사각턱은 보톡스 시술, 그리고 여기 얼굴살 정리는 뭐 슈링크, 인모드 이런 리프팅 레이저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얼굴살이 정말 없는 편인데 이 얼마 없는 얼굴살도 약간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전에 슈링크를 해봤는데 이걸 하면 얼굴이 어플 쓴 것처럼 <laughs> 된다고 하던데 진짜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얼굴이 하트라인이 있어야 예쁘거든요. 슈링크를 하니까 얼굴살이 이렇게 하트 역방향으로 리프팅 되는, 그래서 여기 얼굴살들이 이렇게 다 평평하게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여기 턱뼈가 좀 왜소한 분들, 너무 작은 분들은 이 턱 밑살이 처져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슈링크를 하면은 완전 싹 없어집니다. 그래서 눈, 코 이런 데 신경 쓰는 것보다 진짜 이성이 많이 꼬이는 분들은 결국엔 이 하관이 예쁜 분들이에요. 여기서 얼마나 매력적인 미소를 띌 수 있나, 여기에서 결정되는 겁니다. 진검승부는 이 T존이 아니라 여기 U존인 거예요. 사실 옛날에는 이 T존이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한국인들이 태생적으로 여기가 예쁜 분들이 별로 없어요. 쌍꺼풀도 없고 눈도 작고, 그래서 눈 크고 코 높고 이렇게 눈, 코 잘생긴 분들이 거의 다 티비를 장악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시절은 지나갔습니다. 사실 성형 때문에 T존이 안 예쁜 사람 찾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마기꾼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마스크 쓰면은 전부 다 예쁘다고. 그래서 마기꾼 천지 삐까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희소성 싸움입니다. 이제는 여기 마스크로 가려놓은 이 부분이 예뻐야 진짜 예쁘다는 소리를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요즘에 아이돌이나 배우분들 보면서 요새 쟤가 왜 인기 많아? 이런 분들이 점점점 많이 생겨나는 이유가 이제는 눈, 코가 잘생긴 사람들보다 예쁘게 웃는 하관 때문에 인기가 많아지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기 때문이에요. 하관에서 얼마나 예쁜 미소를 띌 수 있느냐의 싸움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 배우분들 보면 여기 치아 성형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송곳니 있는 사람을 거의 못 봤어요. 일단 송곳니까지 이 앞니 여섯 개를 기본 성형으로 깔고 나오시기 때문에. 근데 뭐 일반인 분들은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겠죠. 일단 교정하시고요. 정 거슬리는 거 있으면 뭐 앞니 한두 개 정도 성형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성이 끊임없이 꼬이는 얼굴 만드는 방법 말씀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는 머리카락, 눈썹, 속눈썹에서 귀티가 결정난다는 거, 그리고 웃는 셀카 하루에 백 장씩 찍기로 만드는 이 눈웃음, 그리고 올라간 입꼬리가 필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눈에는 웃음기, 이 입매에는 새끼가 가득 흘러넘치면 이성이 끊이지 않는 얼굴이 된다는 겁니다. 정말 셀카 없는 분들은 소개팅 해주기도 힘듭니다, 여러분. 연애 시장에서 서류 전형은 바로 셀카예요. 셀카가 없어서 서류 컷 당하지 마시고요. 인품이 어떻고 저떻고 이런 것도 다 면접까지 갔을 때 이야기잖아요. 팔자주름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정말 웃는 셀카 많이 많이 찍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렇게 얼굴에 끼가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